학습 능력을 가장 저해시키는 행동이 설명해 주는 거예요, 엄마가.
음.
아니, 설명해 주는 거를 이해할 거면 해설지를 보고 자기가 텍스트를 이해하는 연습을 하면 개념 독학이라든지 언어 능력도 올라가잖아요.
네.
수학 실력이 늘어나는 것들 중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자기가 텍스트를 보고 이해하는 연습을 해도 수학 실력이 늘어나요.
책에서 수능 1등급 그런 정도의 수준을 가능케 하는 수학의 세 가지 습관이 있다고 하셨어요. 이 세 가지 너무 궁금하고요. 도대체 어떤 힘을 키워야만 그런 수학 고득점이 가능할까 궁금하고, 그것들이 무엇이고 또 실제로 어떤 식으로 그것들을 기를 수 있는지 세 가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수능 문제를 보면 수학 내적 문제 해결 능력, 수학 외적 문제 해결 능력, 추론 능력, 이해력 혹은 계산력 이런 문제라고 나와요.
음.
그리고 네 가지 영역에서 나오는 거죠.
네. 음.
계산력은 2점짜리, 3점짜리 쉬운 문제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해력, 그 다음에 추론 능력, 그 다음에 문제 해결 능력, 이 세 가지가 안 되면 수능 1등급을 못 받죠.
네.
왜냐면 이 세 가지에서 이제 어려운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해력 같은 경우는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안 내거든요. 3, 4점짜리 좀 이렇게 내는데, 추론 능력하고 문제 해결 능력 같은 경우는 준킬러나 좀 어려운 4점 문제들은 다 그런 걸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음. 음.
그게 이제 생각하는 능력이고, 그런 것들은 이제 수학적 사고력이라고 하잖아요.
네. 음.
초등 3학년 때 가르쳤던 애들이 지금 고1 됐어요.
어.
걔네들 물어보면 역대 심화 중에 초3 심화가 제일 어려웠다 그래요. 그 왜 어렵냐 그러니까 그때가 다 배우잖아요.
어.
모든 영역이 거의 초등학교 때 배우는 모든 영역이 다 있다 보니까 그 영역과 관련된 심화 문제가 다 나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거기서 처음 접하는 심화 문제 유형들을 푸는데 이게 또 단순 계산은 아니고 1, 2학년 같이 다 생각하는 문제들이다 보니까 매우 힘든데, 그거를 극복하니까 4학년 올라가니까 거기서 했던 거의 유형들이 반복되고 5학년은 또 반복되고 6학년부터는 너무 빨리 끝나는 거예요.
음. 음. 음.
했던 유형도 또 하니까.
그럼 선생님, 4, 5, 6학년인데 지금 수학 때문에 계속 고민하고 있다면 혹시 3학년을 다시 짚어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후행은 그렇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개념이 빈 거 아니면, 개념이 비었다면 후행은 해야죠.
네.
근데 이제 심화 때문에 후행을 하는 것들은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요.
네. 그럼 4, 5, 6학년에 지금 수학 힘든 아이들 어떻게 짚어야 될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4, 5, 6학년에 심화가 안 되는 거 말고 그냥 수학이 어려운 아이들, 수학이 어려운 아이들은 일단은 선수학습이 안 돼 있는지 확인해서 안 돼 있으면 이제 3학년 과정 혹은 1, 2학년 과정부터 비어 있는 부분이 뭔지는 좀 다져 나가야 되죠.
네. 네. 거기서 이제 개념을 짚고. 네.
확률과 통계 부분부터 심화를 시작을 했는데 확률과 통계 부분을 어려운 것까지 풀어내는 경험을 하게 되면 다른 것도 잘하게 되는 능력이 같이 커가요. 문제 해결 능력이라는 게 이거잖아요. 여기 최초에 배운 개념이 있고 배우는 목적지가 있으면 이 중간 단계를 본인이 설계해서 찾아가는 과정이거든요.
네. 음.
이거를 못 찾아가는 아이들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응용도 배우고 준심화도 배우고, 그래서 이 중간 단계들을 채우고 나서 이걸 풀어요.
음.
잘하는 애들은 그 중간 단계를 안 배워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찾아가는 그 과정을 설계를 하는 능력들이 생기거든요. 어떤 단원을 하더라도 그런 방식으로 아이들이 공부를 하게 되면 모든 영역이 다 그렇게 늘어나게 됩니다.
음. 아,
고등과정을 들어가도 초등학교 5학년 때 고등과정 들어가면 잘 이해를 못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해하는 언어 능력이란 게 있잖아요. 개념 이해력이란 게 있기 때문에 고등과정을 잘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중2 정도 되면 잘 이해를 해나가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초등과정도 마찬가지로 아이들 같은 경우가 뭔가 심화를 하거나 혹은 개념 독학을 하거나 뭔가 이게 준비된 시점이 초3 정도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초3 이전에는 언어 능력도 부족하고 사고할 수 있는 그런 단계도 좀 안 돼 있고 그래서 저는 그래서 초3 때는 좀 개념 독학 연습도 시키고 좀 심화도 좀 시키고 이렇게 하라고 많이 추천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걸 할 수 있는 최초의 시기가 초3이라고 보시는 거고, 네.
그때부터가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잘 잡아줘야지 편한 거죠.
네. 사실 부모님들은 성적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지만 선생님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 또 먼저 가져야 될 게 수학 자신감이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재능도 없어 보이는데 자신감도 없는 아이, 이런 아이들은 어디서부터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요?
일단 그 수학이 예전보다는 좀 많이 올랐습니다. 전체적인 실력이 제가 봤을 때 많이 올랐고 <laughs> 시험 문제가 훨씬 어려워졌어요.
그쵸.
그래서 부모님들이 보시기에 조금 부족하고 남들은 이만큼 한다라고 해도 객관적으로는 잘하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예전보다, 예전 우리 어렸을 때보다 훨씬 좀 남들하고 비교하지 말고 일단 아이들 자체가 굉장히 어렵고 힘든 것들을 잘 해내고 있다라고 일단은 해줘야 되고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보통 아이들이 공부를 이렇게 해나가다가 자신감을 잃기도 하고 얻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잃는 경우 중에 제일 많은 게 고등학교 가면 거의 다 잃죠.
그렇죠.
상대평가하니까 나름 잘한다 생각했는데 더 잘하는 애들이 있고 그러니까.
<laughs> 네.
근데 뭐 사실 50% 이상만 돼도 잘하는 건데 50%만 되면 고교학점제 기준으로 3등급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좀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부모님들이 모두 다 1등급을 어떻게 받아요?
네.
수능은 또 9등급제니까 4% 안에 어떻게 들어갑니까? 모두 다. 96%는 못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4% 안에 꼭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면 무조건 좌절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저는 아이들을 이렇게 지도하다 보면 아이들이 제일 많이 힘들어하거나 자신감을 잃을 때가 나는 해도 안 되나 보다라고 느낄 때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럴 때 저는 핑계를 많이 찾아줍니다. 제가. 미취학부터 한 애들도 있고 이때부터 한 애들도 있는데 넌 좀 늦게 시작했어. 근데도 여기까지 온 거는 정말 대단한 거야.
그런 거 치고는 엄청 빠른 거다.
엄청 나는 거고 빠른 거고 걔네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꾸준히 해야 되는 거야.
네.
이런 식으로 제가 핑계거리를 좀 많이 찾아줘요. 그러니까 어쨌든 성적이 오르기 위해서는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쌓여야죠.
쌓여야 되고 그 공부를 하게끔 하기 위해서는 얘가 좌절하지 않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 안 될 수밖에 없는 이유로 얘기는 하긴 해야 되는데 그래서 잘할 수밖에 없다는 걸 찾아줘야 돼요.
네. 그래. 네. 네. 근데 사실 우리 부모님들 집에서 아이들 지도하시면서 가장 크게 느끼는 어려움일 것 같아요. 풀었었던 문제거나 누가 봐도 너무 쉬운 그런 문제인데도 틀리는 아이들 있잖아요. 선생님 보시기에 애가 문제 틀렸을 때 이거는 하지 마세요 하는 행동 있다면 알려주세요.
가령 이런 애들이 있거든요. 어떤 애들 보면 교재는 맨날 100점이에요. 시험만 보면 100점 못 맞아요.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이한테 제가 하는 거는 원인이 있을 거다, 분명히. 그 원인이 뭔지 너가 일단 한번 찾아봐라.
네.
원인을 아이들이 좀 찾아내게끔 한번 물어봐주고 그 원인을 해결하면 극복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제시를 해줘야 돼요. 구체적으로.
그럼 메타인지 능력도 늘어납니다. 아이들이 본인이 왜 그런지를 알게 되니까. 아까 같은 그런 상황 같은 경우는 대부분 정확히 몰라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네.
아이들이 정확히 몰라서 그런 경우는 묻고 답하기 좀 많이 해주면 좋아요.
아.
개념하고 나서 엄마가 묻고 얘가 대답하게 하고, 틀린 문제 같은 경우는 오답까지 끝났으면 너 엄마한테 다시 설명하게끔 해서 장기 기억에 저장을 해주고.
네.
그러니까 수학을 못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1차적으로는 무조건 잊어먹어요. 그럼 뭔가 저장이 안 돼요. 그러니까 저장이 되는 것들을 계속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거는 반복의 힘인 거죠?
좀 얘가 잊어먹을 때쯤 다시 한번 반복하고, 그렇게 개념 같은 거 한번 묻고 답하게 해주고, 틀린 문제들 다시 한번 묻고 설명하게끔 하고, 그런 작업들만 해줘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뻔한데 또 질문하고 또 질문하는 경우, 저는 이제 아이들한테 떠넘깁니다.
네.
그거를. 일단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써요. 여기 개념을 다시 복습하고 풀라고 하든지, 아니면 이 문제는 너 오답 노트에 선생님이 저번에 작성하라고 했던 그 문제랑 똑같은 문제니까 오답 노트 가져와봐. 이거 복습하고 다시 풀라고 하든지, 개념서 보면 예제가 있잖아요.
예.
그 풀이가 있거든요.
네.
예제들은. 그 밑에 유제가 있어요. 유제를 질문을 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예제랑 똑같은 문제예요. 풀이만 읽어도 되거든요.
네. <laughs> 안 읽었네.
너 여기 풀이 안 읽어봤지? 이거 다시 한번 읽어보고 요게 이해가 안 되면 질문을 해.
예.
이걸 이해하면 이걸 한번 해봐.
네.
그리고 정 힘들 때는 4, 5학년 정도만 되면 해설지 필사 같은 거 시켜도 돼요. 해설지 필사하고 너가 이해했으면 엄마한테 설명해라 이렇게. 엄마 일로 하게 하니까 엄마가 짜증나는 거예요. 얘 일로 넘기세요.
그렇죠.
얘가 할 게 더 많아. 질문할 때마다 할 일이 더 많아. 학습 능력을 가장 저해시키는 행동이 설명해 주는 거예요, 엄마가. 아니, 설명해 주는 거를 이해할 거면 해설지를 보고 자기가 텍스트를 이해하는 연습을 하면 개념 독학이라든지 언어 능력도 올라가잖아요.
네.
수학 실력이 늘어나는 것들 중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자기가 텍스트를 보고 이해하는 연습을 해도 수학 실력이 늘어나요. 책을 안 읽은 애들조차도. 그래서 독서 안 하는데도 수학 잘하는 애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언어 능력도 늘어나지, 문제 해결력도 늘어나지. 그렇게 하니까 울화통이 터지고 답답하고 그런 거는 그걸 한번 꾹 참고 다 떠넘기면 돼요, 아이들한테. 질문이 많은 아이들은 해설지를 다 필사시키고 엄마한테 또 설명시키라고 하면 엄마는 설명 안 하고 듣기만 하면 되고, 그렇게 넘기면 애도 좋고 엄마는 해설지 필사하고 설명하기 할 동안 또 유튜브 볼 수도 있고 쉬면서 <laughs> 훨씬 나은 거죠.
네. 아. 그렇죠. <laughs> 혹시 가정에서 해볼 만한데 수학 실력에 도움된다 그런 거 있으면 또 하나만 더 알려주세요.
저는 수학일기 쓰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처음 들어봐요. 수학일기.
처음 들어보죠.
네.
저도 처음 봤는데 저희 딸들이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사고력 수학을 하니까 거기 이제 수학일기 쓰는 게 있더라고요. 챕터별로. 근데 그 챕터에 들어있는 내용들이 이런 내용들이에요. 뭐 오늘 공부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기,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나 어려웠던 부분을 찾아서 적기, 좀 힘들었던 문제 같은 경우는 자기가 숫자나 문제를 변형해서 한번 만들어 보기, 그리고 내가 오늘 수학 공부를 하면서 잘한 점이 뭔지 칭찬하기.
이런 거 제 책에 다 양식이 있는데 그거를 하면 수학적 사고력이 늘어납니다.
네.
왜냐면 이걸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요. 그렇죠. 생각 안.
수학적인 거를 생각해서 정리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 보고서 같은 것도 굉장히 잘 쓰고, 그 대신 시간제로 학습을 좀 시켜야 애들이 하죠. 수학 시간이 3시간이면 1시간은 문제 푸는 거 말고 이걸로 한번 해볼래? 그러면 애들이 더 좋아요. 문제 안 푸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정리해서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거를 정리하고 그렇게 하는 것들도 괜찮습니다.
총정리처럼 한번 가볼게요. 수학 제대로 공부하는 방법 부탁드리겠습니다.
개념학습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추천하는 건 개념 독학인데, 아이들이 개념을 읽고 이해를 했으면 엄마가 묻고 답하기 해서 제대로 이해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교재를 한번 풀어보라고 시키는 거죠.
점검.
교재를 풀다가 막힐 때가 있어요. 틀릴 때가 있어요. 틀렸는데 스스로 못 고칠 때는 어디 부분의 개념을 놓쳤는지 확인한 다음에 이 부분의 개념을 다시 한번 공부하고 다시 풀게끔 이렇게 시키는 방법들을 써가면서 개념 학습은 시키면 되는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들이 개념을 또 잊어먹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쵸.
개념을 잊어먹을 때는 개념 필사하는 방법이 있고, 개념 필사를 시키다 보면 요약 정리하는 단계로 갑니다. 개념 노트 정리. 그 다음에 이제 개념 테스트를 하는 방법도 있어요. 배치 개념 테스트도 되고, 아니면 소개념을 적어서 하는 방법도 있고, 요게 이제 3개월, 4개월 매번 쓰게 하면 엄청 늡니다, 애들이.
네. 하다 보면 는다는 거죠.
하다 보면 늘어요. 그러니까 하다 보면 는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못 쓰더라도 꾸준히 쓰다 보면 점점 늘어납니다.
네.
그리고 이것도 안 될 때는 누적 복습을 좀 시켜야 돼요. 단원을 나갈 때마다 앞단원을 다시 한번 복습을 시키는 거죠.
아, 네.
근데 복습을 시킬 때는 읽게만 시키면 안 되고, 읽고 나서 뭐 설명하기 시키든지 백지 개념 테스트 같은 것도 좀 시킨다라든지 이렇게 해서 누적해서 이렇게 시켜나가면 개념이 제대로 까먹고 못 풀고 그런 문제들은 많이 해결이 되고, 대부분 중상위권 학생들은 이런 문제까지는 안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네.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문제 막힐 때마다 여기 한번 읽어보고 다시 한번 풀어라.
네.
상위권 같은 경우 질문하면 어디 부분 개념 복습하고 다시 풀어라. 얘네들이 잊어먹었다가 다시 복습하고 잊어먹었다 복습하면서 장기 기억에 저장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장기 기억 저장이 되면 좀 잊어먹어야 돼요. 잊어먹고 다시 복습하고 이 과정이 좀 있어야 됩니다. 개념 학습은 그렇게 좀 시켜나가면 되고, 그 다음에 심화학습 같은 경우는 개념 학습이 아니고 여기서 요 단계까지 가는 그 설계 과정을 모를 때는 중간중간에 하나씩 힌트를 좀 줘야 됩니다.
네. 네.
엄마들이.
아.
이 책을 쓰게 된 계기도 많이 옵니다. 저한테 메일이나. 이렇게 이렇게 성공했어요. 근데 그것 중에 인상 깊었던 어머님들은 블랙라벨의 힌트를 줘야 되니까 애가 너무 못하니까 자기가 다 풀어보는 거예요.
아, 진짜요? <laughs> 네. 네.
공부하면서.
아.
자기도 힘들잖아. 다 미리 풀어보고 이 문제를 애가 질문했을 때 이 포인트에서 요만큼만 힌트를 줘야겠다.
그럼요. 어떤 힌트. 네.
왜냐면 선생님 수준까지 자기가 만들려고. 그렇게 하면서 키포인트 힌트들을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어머님들이 초등학교 3학년 정도 거니까 힌트를 줄 가능성이 높아요.
가능하죠.
심화는 초3까지는.
네. 예.
그런데 만약에 힘들면 해설지 한 줄씩 읽어줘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보통 중등 과정부터는 어머님들이 약간 못 해주거든요. 힘들어서.
네, 네.
애들이 심화 문제 못 풀 때는 보통 이렇게 해요. 문제를 정리를 시켜요.
네.
왜냐면 문제 파악을 못해서 질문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것만 해주고 나면 아, 선생님 알겠어요 라는 애들도 있고, 어떤 애들은 제가 문제를 읽어주잖아요. 읽어주면 아, 선생님 알겠어요 라는 애들이 있어요.
<laughs> 문제만 읽어줬는데.
왜냐면 소리내서 읽다 보면 우리 뇌에서 인지하는 속도가 맞춰진대요. 그래서 소리내서 문제를 읽어주면 본인이 이제 문제 파악이 되는 거예요. 아, 예, 놓친 게 떠오르죠.
놓친 게 이제 들어간 거죠. 선생님 가르치시는 아이들 실력이 왜 오르는지 알겠어요. 이렇게 하면 오를 것 같아요. 정말.
근데 오래 걸려요. 오르긴 하는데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죠. 네.
부모님들이 빨리 포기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반드시 오르는 방법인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그 오답 정리를 우리 선생님께서 직접 지도를 하셨고 지금 굉장히 오답 정리를 잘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 거고 어떻게 연습하면 되는 거예요? 선생님 알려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들이 질문을 해서 힌트를 주는데 못 풀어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설명을 해주는 문제 있잖아요.
네.
그런 문제만 오답노트에 정리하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부모님들은 그게 힘들 수도 있잖아요.
네.
혹시라도 힘들면 해설지를 필사시켜도 돼요.
그렇죠.
해설지를 필사시키면 애들 중에 일부는 의미도 읽지 않고 그냥 필사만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렇죠. 네.
해설지 필사시킬 때는 필사 끝나고 설명을 꼭 하라고 이렇게 시켜야 됩니다. 정리라면 처음에는 좀 부족한데 이게 오래 걸리면 점점 늘어납니다. 그 실력들이.
이건 진짜 그냥 갑작스러운 어떤 제 개인적인 궁금함인데요. 문구사에 가면 수학 공책을 많이 팔더라고요. 혹시 따님들 어떤 공책 쓰시나요? <laughs>
수학선생님들이 굉장히 중요시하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가 샤프. 문제 풀다가 샤프심 부러지면 안 되거든요.
네.
저는 파카 샤프를 씁니다.
네.
연습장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저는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민무늬 연습장이 무조건 있어야 되고, 자유롭게 푸는 공간, 그리고 4분할 연습장이 있어야 돼요.
예, 예.
그래서 4분할 연습장에다는 보통 식을 정리해서 쓰거나 오답 노트를 정리해서 쓰거나 그렇게 하고, 줄무늬가 있는 거를 쓸 때는 개념 노트 정리할 때 그렇게 좀 시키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런 것도 사실 저희는 되게 궁금해요. 수학쌤은 어떤 공책으로 아이들 시키실까? <laughs>
수학 선생님들 같은 경우가 아끼지 말아야 될 게 뭐냐? 종이다. 종이는 절대로 아끼지 않습니다.
팍팍 쓰게 해라.
팍팍 쓰. 왜냐면 저도 어려운 문제 풀 때는 이면지 같은 경우를 한 10장을 펼쳐놓고 막 쓰다 버리고 던지고 막 하고 이렇게 풀거든요.
네.
자유롭게 아이디어 떠오를 때마다. 그래서 안 아끼는 것들이 이제 연습장. 그런 것들 절대로 안 아낍니다. 예.
저도 수학 공부에 대해서 많이 공부했다고 생각했는데 선생님께 오늘 들으니까 몰랐던 거나 또 새롭게 알게 되는 게 진짜 많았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들은 이번에 류승재 선생님께서 쓰신 책 입시를 책임지는 초3 수학 캠프. 근데 3학년한테만 도움되는 내용은 아니더라고요. 초등 친구들 누구나 다 부모님들이 한 번씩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었고요.
그렇죠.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